이번 시간에는 두 개의 2차 방정식으로 이루어진 연립 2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제 2번을 보면 주어진 연립 2차 방정식을 첫 번째 식을 1번식이라 하고 두 번째 식을 2번식이라고 하면 1에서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x 플러스 y와 x 마이너스 y가 되겠죠. 그래서 x 플러스 y와 x 마이너스 y가 0인 경우 이 방정식은 x 플러스 y가 0이거나 또는 x 마이너스 y가 0이 되겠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또는 y는 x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x는 마이너스 y와 x는 y라고 해도 되겠습니다. Y는 마이너스 x를 이 식에 대입하면 대입해서 식을 정리를 해봅시다. 2x제곱 플러스 3의 x에 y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습니다. 마이너스 x의 제곱 정리를 하면 2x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4x제곱이니까 좌변은 3x제곱이 되겠죠. 3x제곱은 9가 되고 x제곱은 3이 되어서 그러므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 되죠. 그래서 x가 만일에 루트 3일 때 y는 마이너스 x이므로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고 x가 마이너스 루트 3일 때 y는 루트 3이 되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다음에는 y는 x를 이 식에 대입하면 이번 식을 정리를 해보면 2x제곱 플러스 3x 곱하기 x 플러스 4x의 제곱이 되어서 식을 정리하면 2x제곱, 3x제곱, 4x제곱을 더하면 9x제곱이 되겠죠. 좌변은. 따라서 x제곱은 1이 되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래서 x가 만일에 1일 때 X가 1이라고 하면 y도 1이죠. X가 마이너스 1일 때 y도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따라서 이 연립방정식의 해는 x는 1일 때 y도 1 또는 x가 마이너스 1이면 y도 마이너스 1 또는 x가 만일에 루트 3이면 y는 마이너스 루트 3이고 x가 마이너스 루트 3이면 y는 플러스 루트 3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두 개의 2차 방정식으로 이루어진 연립방정식을 푸는 방법에 대해서 예제를 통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문제 2번을 풀어보면 첫 번째 주어진 식을 1번식, 두 번째를 2번식이라고 하고 1번식을 만족하는 경우 x 플러스 y는 0이거나 또는 2x 마이너스 y가 0이므로 y는 마이너스 x 또는 y는 2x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y는 마이너스 x를 이 식에 대입하면 x제곱 x 곱하기 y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어서 식을 다시 정리를 해봅니다. 정리를 하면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제곱은 4가 돼서 x제곱은 4가 되죠. 따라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때 x가 2일 때 y는 마이너스 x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가 되겠죠. X가 만일에 마이너스 2일 때 y는 2가 되겠죠. 다음에는 y는 2x를 이 식에 대입하면 x의 제곱 x 곱하기 2x 2x의 제곱이 되어서 정리를 하면 x의 제곱 2x제곱 4x제곱은 4가 되죠. 따라서 정리를 하면은 x제곱은 1, 2, 4가 되어서 모두 7x제곱이 되죠.
따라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7분의 4가 되어서 정리를 하면 루트 7분의 2가 되고 유리화를 하게 되면 7분의 2 루트 7이 되겠죠. 따라서 x가 7분의 2 루트 7일 때 y는 2x이므로 2를 곱하게 되면은 7분의 4 루트 7이 되죠. 다음 x가 마이너스 7분의 2 루트 7일 때 y는 2x이므로 2를 곱하면 역시 마이너스 7분의 4 루트 7이 되겠죠. 이 연립 2차 방정식의 해를 정리를 하면 x가 2일 때 y는 마이너스 2가 되고 또는 x가 마이너스 2일 때 y는 2가 되죠. 또는 x가 7분의 2 루트 7일 때 y는 7분의 4 루트 7, x가 마이너스 7분의 2 루트 7일 때 y는 마이너스 7분의 4 루트 7이죠. 이렇게 해서 두 2차식으로 주어진 연립 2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2번도 위의 식을 1번식이라 하고 밑에 식을 2번식이라고 두면 1번식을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2x제곱 3xy 마이너스 2y제곱을 인수분해를 해보면 2, 1, 1, 2를 해서 3xy가 나오기 위해서는 2 곱하기 2가 플러스 1 곱하기 1이 마이너스가 되면 두 개 곱해서 마이너스 2, 대각선으로 곱한 값의 합이 플러스 3이 되죠. 따라서 이 식은 x 플러스 2y와 2x 마이너스 y로 인수분해가 되죠. 따라서 이 식이 0이라는 방정식의 해는 x 플러스 2y가 0이거나 또는 2x 마이너스 y가 0이 되는 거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2y 또는 y는 2x가 되겠죠. X는 마이너스 2y를 이 식에 대입하면 마이너스 2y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5가 되어서 정리를 하면은 5y제곱은 5가 되죠. 따라서 y제곱은 1이 되고 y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되죠. 따라서 y가 1일 때 x는 마이너스 2y이므로 x는 마이너스 2가 되고 y가 마이너스 1일 때 x는 2가 되죠. 다음에는 y는 2x를 이 식에 대입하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대신에 2x의 제곱, 정리를 하면 x제곱 플러스 4x제곱이 되어서 5x제곱은 5가 되죠. x제곱은 1이 되어서 따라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x가 1일 때 y는 2가 되고 x가 마이너스 1일 때 y는 2x이므로 마이너스 2가 되죠. X가 마이너스 2일 때 y는 1 또는 x가 2일 때 y는 마이너스 1, x가 1일 때 y는 2 또는 x가 마이너스 1일 때 y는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래서 2차식으로 이루어진 연립방정식의 해는 이와 같이 4개의 서로 다른 해가 나오게 됩니다. 다음 문제 3번은 어느 과일 주스 전문점에서는 하루 평균 판매액이 24만원인 A 주스의 가격을 500원 내리는 행사를 하기로 하였다. 내린 가격으로 판매한 행사 첫날 판매량은 행사 전 하루 평균 판매량보다 60잔이 증가하였고 판매액은 27만원이었다. 가격을 내리는 행사 전의 A 주스 한 잔의 가격과 그때의 하루 판매량을 구하시오라고 했죠. 그러면 행사 전의 A 주스 한 잔의 가격을 X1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적어보면 행사 전의 A 주스 한 잔의 가격을 X1이라 하고 그때 하루 판매량을 Y잔이라고 하면 A 주스 한 잔의 가격은 X에서 500원을 내렸으니까 X-500이 되겠죠. 그 다음에 그때의 하루 판매량은 60잔이 증가했으니까 Y 플러스 60잔이 되겠죠. 따라서 가격에 대한 식을 세워보면 행사 전의 판매량은 가격 곱하기 판매량을 하면 24만원. 다음에 행사 때에는 주스 한 잔 가격이 X-500이고 판매량은 Y 플러스 60잔이므로 27만원. 이렇게 두 식이 구해지겠죠. 그러면 우리는 이 연립방정식을 풀면 되겠습니다. 이번 식을 정리를 하면 전개를 해봅시다. xy 플러스 60x 마이너스 500y 마이너스 5, 6, 3만이 되죠. 는 27만. 여기서 xy는 24만을 대입을 하면 24만 플러스 60x 마이너스 500y 마이너스 3만 27만. 이 식을 정리를 하면 24만에서 3만을 빼면 21만, 그러면 6만이 되죠. 즉 60x 마이너스 500y는 약분을 해서 정리를 하면 2로 나누면 3x, 50을 2로 나누면 25y, 3000이 되겠죠. 3x는 25y 플러스 3000. 3으로 나누면 x는 3분의 25y 플러스 1000이 되겠습니다. 이 식을 1에 대입하면 Xy는 24만에 대입하는 거죠. X 대신에 3분의 25y 플러스 1000, y는 24만. 3을 곱하고 정리를 하면 25y제곱 플러스 3000 y는 3을 곱하니까 24에 3을 곱하니까 3, 4, 12, 1, 3은 6, 72, 72만이 되겠죠. 여기서 25로 나누고 정리를 하면 y제곱 플러스 120y 마이너스 28,800는 0이라는 y에 관한 2차 방정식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인수분해를 하면 28,800은 120 곱하기 240이고 플러스 120이 되려면 242 플러스 120이 마이너스가 되면 되죠. 따라서 주어진 식은 인수분해를 하면 y 마이너스 120, y 플러스 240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y는 120 또는 y는 마이너스 240이 되는데 y는 판매량이므로 0보다 크죠. 우리가 구하는 y는 120이 되겠습니다. Xy가 24만이므로 xy가 24만이라는 식에 y는 120을 대입하면 x는 24만에서 120을 나누면 되죠. 그러면 2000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A 주스 한 잔의 가격은 그때 하루 판매량은 120잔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두 2차 방정식으로 이루어진 연립 방정식을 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